본 컨텐츠의 원문은 쎄듀 출판사에 그 저작권이 있습니다. 천일문 고등 그래머 유닛 스물세 번째, 오늘은 대동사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합니다. 이 대동사의 대자는 어, 큰 대자가 아니라 대신하다 할 때 쓰는 대동사예요. 음, 우리 대명사도 대신하는 명사지 대동사도 대신하는 동사예요. 영어는 어떻게든지 간에 반복해서 쓰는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 앞에 나온 동사와 이 똑같은 표현을 뒤에다 또 쓰는 게 아니라 일반 동사가 앞에 썼으면 어, 이 do나 does 혹은 did를 사용해서 대신 받아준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한번 문장을 볼게요. 자, 나는 좋아한다. Watching movies alone. 혼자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한다. 동명사가 이렇게 쓰였죠. 그런데 그녀도 역시 혼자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한다 할 때 어, she likes watching movies alone too. 이거 다 쓰는 거 필요 없거든. 그래서 앞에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she does too. 그죠? 그녀도 역시 좋아한다. 그래서 이게 가리키는 거는 밑에 나와 있지만 likes 이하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거를 간단하게 she does too 이렇게 받아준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죠? 자, 이때 앞에 쓰인 동사가 이제 비동사인 경우에는 뒤에 대신하는 동사도 비동사로 받아줘야 됩니다. 자, 다시 설명 볼게요. 이 조동사 do, do가 일반 동사도 있지만 조동사의 do도 있어요. 어, 앞에 나와 있는 일반 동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음, 대신한다. 그럼 이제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does가 되기도 하고 과거일 때는 did가 되기도 하는 거죠. 그죠? 어, 그리고 do so, did so 이런 식으로 so를 붙여서 어, 그 사람도 역시 그렇게 했다라고 해서 so와 함께 다니기도 합니다. 자, 바로 볼게요. 에밀리는 보통 빈도부사니까 괄호로 묶었어요. 읽는데 언제 읽어요? Before she goes to bed. 자러 가기 전에 책을 읽죠. 그런데 Daniel usually does in the morning. 자, does가 가리키는 건 뭘까? reads를 가리키겠죠. 데니얼도 보통 그렇게 한다라는 거는 reads. 아침에 그렇게 한다라는 거고. 자, 여기 가리키는 거 살짝 한번 써볼게요. reads를 대신해서 받아주고 있었죠. 자, 다음 문장. 나는 들 수 없었대요. The heavy bag. 그 무거운 가방을 들 수 없었대. 하지만 내 친구는 그렇게 했대요. 그럼 그렇게 했다라는 did가 가리키는 건 뭘까? 어, lifted겠죠. 그리고 이하 어, the heavy bag까지를 어, lifted the heavy bag 이렇게 가, 이것까지 받아주는 거가 did so겠죠. 자, 주의할 점은 비동사 보어 요거를 대신 받을 때는 당연히 이거 갑자기 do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비동사는 be로 대신해서 받아줘야죠. 자, 보세요. 음식인데 at the restaurant, 그 식당의 음식은 was excellent, 훌륭했대요. 하지만 서비스는 훌륭하지 않았다. 여기서는 didn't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죠. 앞에가 이게 was라는 비동사를 썼으니까 여기도 wasn't 비동사를 사용해서 대신 받아줘야 되겠죠. 그죠? 서비스는 그렇지 않았다. 자, A부터 한번 풀어볼까요? 자, 시작. 자, 봅니다. 데이비드는 plays tennis, 테니스를 치고요. Better now, 지금 더 잘 친대요.
뭐보다? 어, than he did last year. 작년에 그랬던 것보다. 그럼 작년에 그랬더니 가리키는 건 뭘까? Plays tennis겠죠. 자, 이 번. 나는 원하는데 to practice ballet, 발레를 연습하기를 원한대. 그죠? 이게 이제 to부정사 목적어고요. 그래서 나는 빌렸는데 a practice room, 연습실을 빌렸대요. 그리고 그렇게 했대요. 그렇게 했다는 얘기는 연습을 했다라는 얘기지. Did so가 가리키는 거는 practice ballet를 가리키죠. 그쵸? 주어는 낮잠을 잤고요. 뭐 한 후에요? 아, 낮잠을 자, 과거는 아니네, 현재네요. After he has lunch, 점심을 먹은 후에 낮잠을 잔대요. 자, while 이건 이제 대조되는 표현이라고 보면 됩니다. 꼭 동안에라고 안 하고 그냥 반면에 이런 정도도 괜찮아요. 뭐 반면에 J는 does so, 그렇게 한다. Before lunch, 점심 먹기 전에 그렇게 한다. 그럼 그렇게 한다는 건 뭐예요? 낮잠을 잔다겠지. 사 번 그들은 만났대요. Each other, 서로. So often이니까 굉장히 자주 만났대요. 언제요? When they were kids, 어렸을 때요. 자, 그러나 they don't do so now. 어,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어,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렇게 하다가 가리키는 건 뭐, 뭐예요? 서로 만나는 거지. 자주 만나는 거지. 그래서 요거는 좀 기네요. 어, 여기부터 often까지 요거 전체를 자주 만나지 않는다라고 해야 되니까 요거 전체를 어, 대신해주는 표현이 바로 do so겠죠. 자, B 해석하면서 같이 한번 가봅니다. 자, 풀어보세요. 시작. 자, 일 번. 개구리들은 lay eggs 하면은 알을 낳다예요. 그들의 알을 낳는데 물속에서 알을 낳죠. 자, as는 뭐뭐 하듯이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뭐뭐 하는 것처럼. 자, 그들의 조상들이 자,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이라고 해야죠. 그쵸? 음, 조상들이니까 지금 그러는 것처럼은 이상하지. 어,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럼 이제 did가 가리키는 거는 앞에 있는 lay their eggs겠죠. 자, 여기서 이제 정답 찾는 거는 이제 요 did만 찾으면 되지만 우리는 가리키는 것까지 같이 찾아봅시다. 자, 요 부분까지 아, 아 in water까지 같이 해야 되겠네요. 물 속에 알을 낳는다까지죠. 자, 이 번 볼게요. 사람들은 아마도 자, 보낸대요. 더 많은 시간을 어디서 보내냐면 on social media에서 보낸대요. 자, 뭐보다요? 그들이 어, 과거에 그랬을까? In the library these days? 아, 이상하죠. 요즘 these days는 요즘이니까. 요즘에 도서관에서 보내는 것보다 더 많은 시간을 소셜미디어에서 보낸다. 굳이 과거로 해줄 이유가 없습니다. do가 맞고요. 이게 가리키는 건 그럼 뭘까? 어, 도서관에서 그렇게 한다. 뭘 그렇게? Spend time이죠.
자, 물론 여기는 비교하기 위해서 more가 껴있지만 어, spend time을 어, 대신해서 받아주는 표현이라 라고 볼 수 있죠. 자, 삼 번 주의해야 됩니다. 자, 짧은 산책, a short walk. 짧은 산책은 is good. 좋다. 뭐 하는데 좋아요? Refreshing oneself. 어, 한 사람이 refresh 하는데, 기분 전환하는데 좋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여기서 병렬 구조로 자, time인데 누구와 함께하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그렇다라고 해야 되죠. 근데 여기서는 does로 해야 될까, is로 해야 될까? 앞에가 비동사기 때문에 여기도 비동사로 가야 됩니다. 이해했죠? 선생님이 비동사의 대동사는 비동사로 받아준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이 is가 가리키고 있는 앞에 있는 표현은 is good for refreshing oneself, 여기 전체를 가리킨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사 번. 우리는 have to는 해야 한다죠. 어, get enough sleep 하면 충분한 잠을 자다예요. 자, 충분한 잠을 취해야 한다, 자야 한다. 뭐를 위해서요? For our health니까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하지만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 자, 그렇게 하는 건 뭐예요? 충분한 잠을 자는 거죠. Get enough sleep을 받아주고 있다고 볼 수 있고 여기는 일반 동사기 때문에 do를 사용해야죠. 자, 오 번 같이 봅니다. 내 여동생은 felt guilty. 어, 좀 죄책감을 느꼈대요. 자, 이거 guilty 하면은 죄책감이 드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 feel 다음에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쓰이고 있어요. 주격 보어입니다. 자, 그럼 언제 죄책감을 느꼈냐면 she lied to our parent. 그치? 어, 거짓말을 했을 때, 부모님께 거짓말을 했을 때 죄책감을 느꼈다. 그리고 I felt the same way. 나도 어, 동일한 걸 느꼈대요. 내가 그렇게 했을 때. 그럼 내가 그렇게 했을 때는 언제예요? 내가 거짓말했을 때겠죠. 그럼 이거는 앞에 있는 lie to our parents를 받아주는 거니까 이거는 비동사로 하면 안 되죠. 일반 동사로 해야 되겠죠. 육 번 religious freedom, 종교적인 자유는 보호가 된다. 수동태죠. be 피피. 법에 의해서 보호가 된다. 자, 마치 그런 것처럼 다른 나라에서 그런 것처럼 어, 법에 의해서 보호가 된다. 여기도 헷갈리지 마세요. protect는 물론 일반 동사기는 하지만 여기서는 be 피피로 쓰였잖아. 같은 걸 받아줘야 됩니다. 비동사로 받아줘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도 is로 가야 되고 어, 이게 가리키는 거는 is protected by law까지를 받아준다고 볼 수 있죠. 어, 다른 나라들에서도 법적으로 보호를 받는다라는 뜻이죠. 자, 오늘은 대동사 do의 용법에 대해서 배웠어요. 어, do가 꼭 하다라는 어, 그런 일반 동사의 의미가 아니라 앞에, 내, 앞에 나왔던 내용을 일반 동사를 대신해서 받아주는 그 동사 이후의 내용까지 대신해서 받아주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do입니다. 자, 주의해야 할 점은 앞에가 비동사로 이렇게 많이 쓰였을 경우에는 또 갑자기 또 일반 동사 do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어, 대동사 do 쓰면 안 돼요. 앞에가 비동사인 경우에는 뒤에 대동사도 비동사로 받아줘야 되는 거 잊어버리지 말고요.
자, 주어에 따라서 do가 됐다가 does가 됐다가 과거일 때는 did가 됐다가 요 내용 기억해주고 그 다음에 do so, does so, did so 이렇게 so와 함께 같이 쓰인다는 것도 한 번 더 기억해주세요. 오늘 문장들도 굉장히 좋은 문장들입니다. 꼭 여러분 어, 한번 읽고 아, 뭐 이런 건 대충 알았어 이렇게 하지 말고 문장을 암기를 꼭 해주세요. 자, 워크시트와 또 부교재 활용해서 여러분 꼭 어, 문장 훈련 제대로 해주기 바랍니다. 훈련이 정석일 때 여러분의 실력은 늘어납니다.